후쿠오카시 규슈 최대 도시로 후쿠오카현의 현청 소재지이기도 함. 인구가 줄어드는 일본에서 수도권을 제외하면 인구가 빠르게 느는 지방 도시 중 한 곳. 현재 인구 천육백사십오백 명으로 고베 가와사키시를 제치고 도시 인구 순위에서 육 위를 차지한 곳. 도심의 업무, 주거, 쇼핑, 관광, 오락시설이 밀집되어 있음. 캐널시티, 하카타, 파르코, 미츠코시 등 상업시설부터 모모치 해변공원, 오호리공원과 같은 자연공간, 하카타항, 후쿠오카공항, 제이알 하카타역 등 교통인프라까지 접근성이 좋은 컴팩트 도시라는 평이 있는 도시가 후쿠오카임. 규슈지방 최대 도시이기 때문에 도쿄나 오사카에 본사를 두는 기업이라도 규슈지방 지점은 후쿠오카에 있는 경우가 많음. 또한 규슈전력이나 제이알 큐슈 니시테츠와 같은 규슈지방에서 사업을 하는 기업들의 본사도 후쿠오카에 본사를 두고 있음. 아이티 기업들도 후쿠오카에 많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사진처럼 라인의 영업개발 운영을 위한 거점 오피스가 후쿠오카에 소재하였고 후쿠오카 지자체도 스타트업 육성에 관심이 많은 지자체 중 한 곳임. 덕분에 후쿠오카시는 서비스업이라 할 수 있는 삼 차 산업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도시기도 함. 후쿠오카는 한국이나 중국과 가까워 타국 자본의 투자를 받기 쉽고 성장에도 유리함. 거기다 포럼과 같은 국제행사나 관광객 유치에 있어서도 이 부분이 장점으로 작용하기도 함. 후쿠오카의 특산물인 명란젓도 부산에서 온 것이고 모츠나베와 미즈타키도 한국에서 유래, 후쿠오카의 라멘인 돈코츠라멘 역시 중국에서 유래되었다는 걸 생각하면 후쿠오카는 타국의 영향을 많이 받는 도시인 걸 방증함. 후쿠오카시는 열다섯 개의 사 년제 대학과 아홉 개의 전문대학이 있는 대학교가 많은 도시로 인구에서 학생이 차지하는 비율은 일본 전국에서 교토 다음으로 두 번째. 자식, 특히 딸을 혼슈의 대도시로 보내고 싶지 않아 하는 규슈 내 타 지역 부모들이나 부모와 너무 멀리 떨어져 살고 싶지 않아 하는 고등학교 졸업 여학생이 많이 고르는 대안이 후쿠오카 소재의 대학교들인 경우도 많음. 또한 후쿠오카는 일본 도시들 중에서 인구로는 육 위이지만 물가가 저렴한 도시이기도 함.